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기도 제목입니다. 라오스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집에서 쫓겨난 소녀의 소식입니다. 열다섯 살인 사는 열네 살 친구인 팽과 몇 차례 이야기를 나눈 뒤 마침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나 사가 사는 마을의 지도자들은 전에도 기독교인들을 핍박한 적이 있었고 많은 마을 사람들이 기독교를 증오하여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마을에서 내쫓기도 했습니다. 사의 부모님은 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에 다닌다는 사실을 알고 외국인들의 종교를 왜 믿냐고 고함을 지르면서 화를 냈지만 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난해 십일월 이십일 사의 부모는 가서 기독교인들과 살라며 딸의 옷가지를 집 밖으로 내던졌습니다. 현재 사는 팽과 남편을 잃고 혼자가 된 팽의 어머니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사가 믿음 안에서 계속 성장하고 사를 따뜻하게 보살펴주는 팽과 그의 어머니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사의 부모도 딸처럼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얀마에서 믿음 때문에 마을에서 추방당한 가정의 소식입니다. 기독교인 노점상에서 바나나를 샀다는 이유로 사흘간 감옥에 갇혔다가 벌금을 낸 마웅 시아는 이웃 마을에 가서 목회자 한 명을 찾았습니다. 그 목회자는 마웅과 마웅의 친구 두 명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고 그들 모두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마웅은 마을의 다른 사람들 열 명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자기 마을에서 예배를 인도해 달라고 그 목회자를 초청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는 중 불교를 믿는 주민들이 난입하여 목회자를 심하게 구타하고 성도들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그 후 마을 지도자들은 기독교인 다섯 가정을 마을에서 내쫓았습니다. 순교자의 소리는 현재 이 가족들에게 거주할 곳과 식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웅은 저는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이 복음을 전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전할 겁니다. 기도할 때 우리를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축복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이 다섯 가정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서고 더 많은 주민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탄자니아에 핍박받는 목회자들에게 거처를 공급했다는 소식입니다. 탄자니아에 있는 반자치 섬들에서 사역하는 목회자들은 가혹한 핍박에 직면해 있습니다. 무슬림 정치 지도자들이 그 지역에서 교회를 모두 제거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목회자가 세들어 살던 집에서 강제로 쫓겨났는데 그 이유는 무슬림 집 주인들이 목회자들의 찬양과 기도 소리를 듣거나 세입자가 목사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집을 소유한 목회자들은 때로 의도적인 기물 파손이나 방화 공격을 당합니다. 작년에 순교자의 소리는 거주지에서 추방당했거나 집이 파괴된 목회자 세 명에게 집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슬람 정부가 들어선 섬에 목회자들이 집을 가지고 있으면 이곳에서 계속 사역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복음을 완강하게 반대하는 이 섬에서 사역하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